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다듬으면 화살로 쓸 수 있지 않으려나? 생각보다 어렵네. 어디 보자. 시끄럽게 굴지 않는 게 좋겠어. 비어 있으려나? 생각보다 어렵네. 구급약은 없으려나? 뭔가 들어있을지도 몰라. 일단 쓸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. 집중해줬으면 해. 아? 미안해. 뭔가 들어있을지도 몰라. 구급약은 없으려나? 생각보다 무겁네. 만들다가 긴장했나 봐. 미안해. 어디 보자. 울렁거리는 것 같아. 탈출은 어렵겠지. 생각보다 어렵네. 재미있는 것 같기도 하네. 어디 보자. 이제야 쓸만한 물건을 만들었네.
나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중요한 순간에 망설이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